이렇게 그림 같은 별장 집에서 비만 오면은 거실 내부 콘센트 주변으로 물이 샌다 해서 오늘 고치러 왔습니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로 비가 오면 물이 흘러내린다고 했잖아요.
예.
많이 적고. 근데 이게 이제 비가 오지 않으면은 흘러내리지 않고요.
예.
그런데 지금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지금 저기 창문 저기까지는 한 5m, 6m 되겠네요.
그렇죠.
예. 이게 대충 언제부터 이랬어요?
이게 한 3년?
3년 정도요.
예.
그럼 그때부터 그런 거를 지금까지 찾지 못한 거예요?
그렇죠.
어떤 거예요?
예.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저 뭐야, 그 방송공사 사람들이 와갖고 뭐 아무리 해도 뭐 셀만한 곳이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저도 지금 와가지고 옥상 방수니 이런 여러 가지 제가 보면서 다 점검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원인을 찾아가지고 오늘 지금 공사 온 겁니다.
예.
제가 지금 옥상 위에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랫집 거실로 보면은 아랫집의 전기 스위치 박스가 이 정도 벽에서 지금 아랫집 새고 있다고 지금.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옥상 우레탄을 여기를 점검을 해보니까 이런 데가 지금 크랙이 좀씩 많이 이렇게 가 있는 데가 있는데 우리가 해보니까 여기는 옥상 방수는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우수관을 의심을 하고 우수관을 점검을 했는데 여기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 전선이 있으니까, 근데 내가 점검 오기 전에 여기 그 다른 업체가 이런 데를 다 보수를 했다고 전부 다. 지금 3년 정도를 세고 있었기 때문에 타 업체에서 지금 몇 개 업체가 와가지고 보수를 여기저기 다 했어요, 전부 다. 이런 데도 다 했는데 그래도 내가 지금 실험을 또 했다고. 여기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혹시 이 기와가 새나 하고 이 기와에다가도 내가 전부 다 실험을 했는데 이 기와도 아니에요. 이 기와 속에도. 그러면 이 옥상에 어딘가가 뭔가 이상 있는데, 외벽이라든가 이상 있는데 이상이 쓸만한 데가 없잖아요. 왜?
실장님, 어때요? 이상 있을 만한 데가 없지?
그렇죠. 옥상 방수 아니면 없죠.
옥상 방수, 기와, 외벽 다 점검 다 해봤는데 이상 있을 데가 없어.
네.
그래서 내가 다시 며칠 전에 와가지고 여기 기와 여기를 비가 오는 각도, 그러니까 약간 사선으로 올 때도 있다 해가지고 내가 여기를 집중적으로 점검했는데 이 기와 밑에가 지금 새고 있어요. 그러면 그 속에 이상이 있어서 했는데 여기가 지금 옹벽이라고, 이 옹벽 봐봐요. 옹벽이잖아요. 옹벽으로 쳤기 때문에 이만큼 두껍게 사선으로 약간 쳤기 때문에 이 기와는 그냥 이미지 멋으로 씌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기와로 물이 들어간다 해도 셀 리가 없다고. 그런데 분명 이따가 열어보면은 이리 와서 아랫집에 이만큼 와서 내려가는 여기에 새고 있다. 자, 이제 오늘 이제 한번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기와를 분리 중입니다. 지금 비가 오면 기와 속으로 물이 들어가서 지금 방수제 바른 그 턱 사이로 들어가서 거실 중앙으로 샜네요. 꼼꼼하게 합시다요. 잘 되고 있습니다요. 여기 올라오셔서 한번 보세요. 아까 사다리 올라오셔서 한번 보시면 돼요.
응. 다 보여.
조금 전에는 저쪽에 크랙이 가 있었잖아요. 저쪽에요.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방수약을 타가지고 지금 크랙을 다 메꾸잖아요. 비가 이제 서령제 간다 하더라도 그냥 밖으로 떨어지게끔 돼 있잖아요. 이제 원리가요.
그렇지. 예. 예.
전에하고는 사뭇 다르죠.
예.
전에는 고여있도록 돼 있었잖아요. 거기가 좀 깊어가지고.
저기 좀 해주셔야지.
이따가 사다리 옮겨가지고
그거 해야지. 이제 사다리 옮겨서 할 거예요. 예. 저 안으로 좀 더 쑤시면 안 돼요?
한번. 오케이, 오케이. 그 안에도 더 팔 넣어 집어넣어 약간 더 깊이 해주고. 예.
이왕이면 하시는 거 좀 덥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가제트 같이 팔 들어 빼. 예? <laughs>
아니요, 일을 아주 야무지게 하시더라고.
예. 꼼꼼쟁이라니까 아주.
시중이랑 똑같아. 그럼 사장님 좋을 것 같아.
근데 나보고 늘 이 선생이라고 하잖아요. 잔소리 한다고.
사장님이 가끔 제 친구를 반대로 먹을 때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맞죠? <laughs> 사장님, 나중에 사진 찍은 거 다 좀 저 좀 보내주세요.
예, 예. 우리 내일부터 이제 기와 쟁이로 나갑시다요. 기와 쟁이로 다니자고.
장기사님, 거기 용마람 얹을 때는 그냥 얹는 게 아닌데, 어? 막걸리 사와야 되는 거 아니요? <laughs> 그 마지막 얹을 때는 막걸리가 꼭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시간 6시 40분. 오늘 일과 완벽하게 마쳤습니다요.